저 귀신 잘 때려잡습니다. 귀신, 조상병 한 방에 해결해 드릴 수 있어요. 나보고 신받으래. 신인가 아닌가? 정말 궁금해요? 대면 상담하세요. 근데 오기 싫어? 창피해? 전화 상담하세요. 네이버 상담. 전주별상아씨한테 전화 주세요. 얼마든지 해결해 드릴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누구신가요?
네, 전주별상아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2월달 띠별 운세인데요.
<laughs>
뱀띠입니다. 뱀띠 2월달 어떤가요?
뱀띠. 뱀띠. 구독 꼭, 좋아요 꼭. 좋아요. <laughs> 제가 뱀띠 저번 달에 큰 소리 치라고 했잖아요. 큰 소리 쳤어요, 안 쳤어요? 큰 소리 쳤으면 아마 그 큰 소리가 분명히 누군가 다른 사람 귀에는 들어가서 아, 쟤 건들면 안 되겠구나. 아, 근데 그 큰 소리를 딱 들었어. 아, 이게 나한테 좋은 기회로 돌아온다는 거지. 2월 달에 우리 뱀띠분들. 우리 뱀띠분들 2월 달에는 뭔가 올해를 시작함으로써 시작과 동시에 내가 올 한 해 무언가를 할 수 있겠다. 쭉 1년이 보이는 거지. 너무 좋겠다. 우리 뱀띠분들 고생 많이 했잖아요. 뱀띠분들 올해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구독 꼭, 좋아요 꼭. 좋아요. <laughs> 우리 38살 뱀띠분들, 이분들은 내가 좋은 직장에서 내가 여기서 움직이고 싶어요 하면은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어요. 이게 뭐 이직이다, 이사다, 뭐다, 다 돼. 다 돼. 38살. 이분들은 근데 이직도 좋고 움직이는 것도 좋아. 근데 금전도 같이 잘 움직여준단 말이지. 근데 내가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우리 38살 뱀띠분들은 가다가 우리 낙상수 있잖아요. 가다가 자빠지면서 어디 넘어지고 부러지고 하는 거 있죠. 요것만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어. 앞 좀 잘 보고 다녔으면 좋겠어. 앞에 돌부리에 틱 걸려갖고 자빠져서 다리 부러지면 안 되잖아. 팔 부러지고. 그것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이도 젊은데. 그리고 우리 50세의 뱀띠분들, 우리 50세의 뱀띠분들은 내가 무언가를 시작을 해, 자영업을 해, 영업을 해, 아니면은 내가 직장에서 뭐 이동을 한다. 이분들도 괜찮아요. 이분들도 괜찮은데 50세의 뱀띠분들은 제일 크게 보이는 거는 문서가 제일 크게 보이는데 이 문서라는 게 꼭 집문서, 땅문서도 될 수도 있겠지만 내가 업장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또 하나의 업장을 또 가질 수 있는 이런 문서가 보이거든요. 그러면 내 직원들을 구한다 뭐한다 했을 때 직원들도 들어오는 직원들에 있어서 이 직원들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직원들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우리 50세의 뱀띠분들은 좀 올 한 해 정말 매장을 확장하고 매장을 또 하나 여기에다 놔뒀으면 여기 하나 또 하나 만들면서 정말 돈을 벌 그 기반을 굉장히 잘 다져놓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우리 62세 우리 뱀띠분들, 62세 뱀띠분들도 뭘 살라고 그래.
이거 뭐 살라고 그래. 이게 뭐가 됐든지 간에 차를 사든 차를 바꾸든 이분들은 특히나 어떤 문서에 제일 강하게 보이냐면요. 집, 땅 아니야. 집 문서. 근데 건물도 돼요. 근데 요분들 사고 싶어서 조금 딸막딸막 하시는 분들 있죠. 부동산 쪽으로 움직이세요. 사셔도 돼요. 고민 안 하셔도 돼요. 무조건 사세요. 근데 이분들 또 하나 좋은 게 뭐냐면 내 자녀가 만약에 속을 썩였던 자녀가 있다. 그러면은 내가 속을 차린다고 그러지, 자녀분들이. 요런 것도 좀 보이고 올 한 해 들어서 61세 되신 분들이 그동안은 속앓이하고 속 끓는 게 있었다. 그러면 그게 해결이 되는데 여기서 더 좋은 거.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못 받았어. 아, 2월 달에 받을 수 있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 뱀띠 분들이 올해 병오년을 시작하면서부터 올 한 해 1년을 다지기로 넘어가는 아주 그냥 굳히기가 들어가는 거지. 양력 2월 달에. 너무 좋다. 뱀띠들 그동안에 마음고생하고 남들 퍼준이라고 내 거 뺏기고 그렇게 사느라고 고생했는데 큰 소리 치셨으면 2월 달에는 분명히 그 성과가 보여요. 그러니까 올 한 해 잘 마무리 지으시려면 우리 뱀띠분들 2월 달에는 정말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마음껏 날개 펴고 손 쫙 펴고 그냥 큰 소리도 질러가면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무조건 해보세요. 2월 달까지도 너무 좋으니까 너무 좋다 우리 뱀띠분들. 근데 우리 뱀띠분들이 좀 먹는 것만 좀 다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날씨가 좀 이래서 그런가 좀 장이 안 좋아지시는 게 보이니까요. 먹는 거, 이 탈나는 거 요것만 좀 조심하시게 우리 뱀띠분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